이네. 개판 세대.
아, 자주포 클랜이야.
개판 세대.
아, 자주포 클랜.
아니, 자주소대가 세 명이나 있어.
아, 개판 소대.
아, 저거는
참고로 전 일일이 딱 열 판 탔습니다.
자주포들 중에 가장 유명한 자주포가 저 소대예요. 에스피지 소대.
자주포 클랜의 자주포님이 클랜장이시죠.
전차 전진.
아, 저분들 자주포 클랜이구나.
한섭.
자주포님이 자주포만으로 유니컴 찍으신 분 아니에요?
예, 맞아요.
아, 그냥 아 진짜 대단한
아, 진짜요?
자주포만, 자주포만으로 유니콘.
분이 그거.
세상에.
아, 아 진짜 괴물이네.
괴물이, 그분 괴물이. 제가 자주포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그분이에요. 그분 영상 보고서 와, 아, 이런 거구나 이러면서
<laughs> 어제 자주포를 유니콘을 가지?
엄청 잘 쏨 그분.
아,
거의 뭐 시모나님과 쌍벽을 이루는.
그래가지고 눈미터로 그 사람 그 정보를 보면요, 에스피지 백 퍼센트라고 딱 써져 있어요.
<laughs> Only 자주포.
어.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Only 자주포.
아마 뭐 다른 탱크 타보셨을 것 같긴 한데 아마 세컨 캐릭터 타가지고 하실 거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그 본인의 딱 자주포만 남아있는 그 자주포 니값.
정말 자주포만 타면 그걸, 그러니까 이게 헤비나 막 중형 그런 느낌을 모르니까.
근데 북미부터 하셨던 분으로 아는데. 아, 북미 때부터
아, 헤비 타기가
아씨,
하셔가지고.
싫어졌어, 갑자기.
병사네. 정, 정, 전방에 병사네 이건.
<clears throat> 형, 어디가?
이건 안 되겠다.
에?
어, 그냥 들어갔네요, 프로님?
그 앞,
어떻게 해요? 나도 들어가야 되나 그러면?
앞라인 잡으려고요.
대단하다.
티오에이치랑 그 경호의 주싱. 주싱들만 안 오면 라인전 해볼만 한데. 어, 주싱 왔다. <laughs> 와, 말 끝나기 무섭게 주싱 두 대가.
아야 이거 아 휴식 둘이네. 게다가 아 잠깐만, 프로님 죽을 것 같은데 저거?
와, 주싱만 안 오면 좀 해볼만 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주싱 두 대가 딱 오네.
저도 가야 됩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병사 있어가지고 저도 못 끼어들어요 지금. 오히려 <laughs> 지금 중형 라인이 아군이 낯설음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중형 라인 봐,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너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들 게임 하시면 됩니다. 나 그냥 혼자서 알아서 빨빨빨 거리면서 잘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험하네 이거. 아 시작 안 좋다.
밥차 갑니다.
지금 아군 위에 있었던 전차들이 다 지더블유 판터들한테 당했네요.
역시 잡고 있네.
와우.
안 좋다, 위험하다 이거.
어, 일단 강제 스팟은 됐는데.
어, 차가 이상해. 잠깐만.
아 중전 싸움도 힘들겠다 저거. 어, 난 여기 봐줘야 되는데.
아, 둘리. 우와!
제대로 맞췄습니다.
형?
전차 해치가 볼탄으로 안 뚫리네.
어이구 씨.
이겨봐!
옆에 쑥삼. 아,
이거 봐.
어우씨.
저기요, 밥차님.
크롬에 빼. 크롬에 빼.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 있으면 자주포 맞아.
여병!
으!
형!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오른쪽 쫓아.
아, 밥차가 길 막고 있음.
아니에요. 갑자기 막 안 했어요. 형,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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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다소 위험하지만 도박을 해봐야 되겠다.
오. 밥차 시키신 분.
좋습니다.
어. 저 사,
와, 병사가 골타네 이게.
저 사람 골탄이야.
반동이 안 돼. 뒤에 뒤에 병사 병사 병사.
엠사육을 믿자. 지금 내가 가야 될 곳이 감이 잡힌다 지금. 지금이라도 내가 헤비라인 끼면 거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왜 다 뚫려? 와, 안 뚫림. 와, 병사 딴딴 됐어요.
병사 단단하죠.
저기요,
어? 형?
호랑님.
나 뜁니다.
형 서줘요? 형, 뒤로 더 빼, 더 빼.
어, 지금 내가 들어가면 모르겠다 저거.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나, 나 지금, 나 다음 턴에 죽을 것 같은데?
왜 내가 쏘는 건 다 네가 똥이야, 쏘면. 그렇지. 아, 아, 뒤에 주인 들어왔구만.
그니까, 그 앞에 슈퍼퍼싱 두 개가
아이고 씨, 자주포도 지더블 판터 다 나노리네 씨.
막히면서
한님.
우리 소대 최후의 승리자야.
아, 야, 셋 다 나, 다 나노린다.
<laughs>
와, 씨. 자주포 세 대 다 나노린다.
에이, 체력 많으시네. 가라!
가라, 형번님!
아! 역시! 야, 이거 정리하는 각인데, 주식.
삼십 미트볼님 엉덩이 좀 때려줘.
진짜.
저거한테 맞았어.
보고, 보고, 보고. 야, 이거 형거님이 캐리하는 각이다, 이거. 다 잡는다, 다 잡는다. 가라! 알피 주싱!
오케이. 일단 저거부터 잡아야지.
나이스!
일단 피, 피, 저거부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저분 엉덩이 좀 때려줘.
좋았어, 좋았어.
아, 근데 나 지더블유 판터 맞을 것 같아요.
안 떨어졌음, 떨어졌음, 떨어졌음.
어.
궤도, 궤도, 궤도! 이럴 땐 궤도예요.
그래도, 그렇지.
이럴 땐 궤도.
아군 주싱이 옆에 쏘고.
어.
다시 측면 잡고.
오, 잘해, 잘해.
가져포탄 피해서, 그렇지. 건물 안쪽으로 붙고. 한 번 더.
일단 엉덩이 한번 보여줘야 돼요, 이럴 때는.
한 번 더 슈퍼퍼싱 궤도 딱 끊고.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와.
아, 형거님, 야, 센스가 지금, 지금 여기 형거님이 앞쪽으로 날라오시거든.
지금 이게, 이걸 지금 좀 선택한 게, 아, 엠사육 패턴을 좀 믿고 간 건데, 어, 엠사육, 엠사육이 끝까지 살았어요.
발기오는 자주포가 안 맞아.
다행스럽게도. 엠사육이 끝까지 안 살아남았으면 지금 이게 안 나왔을 거예요, 아마.
중앙 쪽에는 엠포 에이원 있고, 아군 볼티 쪽에 티 이십오 에이티 구축전차, 미국 칠 티어 구축전차 앞이에요.
아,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
잘하면. <laughs>
아, 티오에이티 저기까지 들어갔네. 일단 엠사십일부터겠죠, 이건?
엠포 에이원 정리하는 동안에 아마 아군 엠포, 엠사십육 패튼이, 호랑이 패튼이 티오에이티 아마 정리해 주실 것 같고,
어, 엠사육한테, 엠사육을 믿어봐야 되고, 내가 여기를 끊어줘야 되겠다.
자, 아군 크로멜이 적군 개판 한 대 잡았어요.
아, 그러면 안 죽었어요? 아, 안 죽었구나.
네,
아, 아, 아까 그
그리고 아군 엠사육 패트는
살아있어요.
슈퍼퍼싱한테 죽은 줄 알았어요.
티이오이 만났고 이렇게 제압. 자, 자주포 두 대 다 발견됐어요. 지금 크로멜.
아, 그러면
네.
어, 크로멜님 거 봐야겠다.
좋다, 좋다, 잘한다.
직사 맞나요?
어, 근데 엠포에이원이 안
직사 맞나요? 장,
어, 어, 잠깐만, 크로멜님!
보이네요?
장전인가? 장전인가? 장전인가 본데? 그렇지, 나이스 마무리. 뒤에 엠포에이원 탄 날라오고요. 엠포에이원. 뒤에 엠포에이원 있어요. 엠포에이원 나가면 탄 날라와요.
크로멜님 잘 타신다.
자, 일단은 아, 뒤에 지금 우리 형관님이 또 엠포에이원 만났거든요. 형관님이 엠포에이원 만나서 사격 한 발씩 교환했고, 야, 여기서 나이스 아군 자주포.
Nice shot! Nice shot! 어, 이거 역전이다. 역전이다.
그리고 개판.
아, 아, 이런, 이런, 이런.
잡아줘, 제발 잡아줘!
아, 개판 사격하네요.
아, 그래, 잡았다, 잡았다,
아군 잡았지만
와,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아군 크로멜이 개판 제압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이변은 없을 것 같아요. 이러면 잡은 것 같아요, 거의. 자주포 지원도 다 없어졌고.
야, 이거 이러면은 호랑이 패튼이 삼공이엠 이거 한 대, 한 대만 딱 쏘면 터지거든요.
어, 그리고 티 삼십사랑 그리고 M, 엠 사십육이 피가 좀 있기 때문에 안 질 것 같아요.
아니, 우리 자주님 자세가 이상한데? <laughs> 왜 이러고 있어?
아, 크롬에 안 죽인 게 크다. 이거 아까 크롬에 졌으면 몰, 죽었으면 몰랐을 것 같아요.
네.
아까 거기서.
야, 이거 아군 크로멜이 적군 자주포 다 자르면서
어, 점수 많이 먹었어요. 얘, 얘 죽어야 될 상황이 좀 많았는데 안 죽었어.
이거 지금 이제 아군 호랑이 패튼이 지금 티 이십오 에이티 지금 캡, 네.
네, 그냥 티 삼십사가 맞으면서 그냥 들어가면 끝이죠, 이건.
옆에서 노리고 있고, 아군 티 삼십사가 들어갔는데 앞 스팟이 안 뜨고 있는 건 지금 돌 뒤에 있죠. 돌 뒤에, 돌 뒤에 숨어 있는 거예요. 돌 뒤에. 아군 호랑이 패튼이 돌 뒤에 각을 보기 위해서 살살살 전진을 하고 있고, 아군 티 삼십사가 스팟 띄우기 전에 호랑이 패튼이 먼저 스팟 띄웠고, 빨리 사격.
어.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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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얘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피 많은데.
자, 삼사는
네, 패턴에 데미지 주고 있죠.
마무리를 확실하게 팍!
마무리! 오케이, 끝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잘하네요.
아, 아, 크로멜이 컸다. 어, 진짜.
업혀간다, 업혀간다. 업혀가, 업혀가.
어필한 거 인정.
두 발 쐈는데 다 도탄 났어. 병사 쏴.
아, 그치요? <laughs>
아,
어, 야.
아, 아.
점수가 너무 낮은데, 이거?
크로멜도 컸고 패튼이 진짜 혼자서 그 위 라인 진짜 오래 버텨줬어요.
이거 알겠다.
버텨줄 것 같아서 제가 중앙으로 뺀 거거든요.
역시 안 타던 걸 타보니까 저 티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지?
아, 살았어, 살았어. <laughs>